세 번째 나팔로 넘어갑니다. 팔 장 십 절 보세요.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쑥이라. 물들의 삼분의 일이 쑥이 되매 그 물들이 쓰게 됨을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더라. 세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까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요. 그 별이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까 물이 쑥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요. 그 별 이름도 쑥이고 그 쑥이라는 별이 땅에 떨어져서 물에 떨어져서 만들어낸 것도 쑥이에요. 그죠? 이 쑥이라는 거, 압신데스라는 이 말은 근동지방에서 자라는 그 아르테메시아 압신디스라는 그 아주 쓴 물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르테메시아 압신디스. 이 단어는 하나님께서 세상의 풍요를 약속하던 우상을 섬기던 자들을 심판하실 때 자주 쓰시던 단어예요. 쑥이라는 단어는요. 예레미야 구 장 십사 절로 가보세요. 그 마음의 강팍함을 따라 그 열조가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좇았음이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말하노라. 보라, 내가 그들 곧 이 백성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우고. 예레미야 이십삼 장 십삼 절로 가보세요. 내가 사마리아 선지자들 중에 우매함이 있음을 보았나니 그들은 바알을 의탁하고 예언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릇되게 하였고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중에도 가증한 일이 있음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행악자의 손을 굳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 사람과 다름이 없고 그 거민은 고모라 사람과 다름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내가 선지자에 대하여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우리니. 같은 단어들이 나오죠. 이렇게 우상을 섬기던 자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심판을, 그 쑥을 먹는 일을 자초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인간이 우상을 왜 만들죠? 왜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상을 만들어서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는 그런 바보 같은 일을 저질렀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기 전까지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도 섬기고 그 옆에다가 바알이나 아세라를 섬기는 우상에게 드리는 제단도 같이 만들어 놨다고요. 그래서 제단이 항상 두 개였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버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하나님도 섬기면서 그 옆에다가 하나님이 안 주는 어떤 것을 얻어내기 위해서 우상을 섬기는 그 제단을 함께 만들어 놓고 우상을 함께 섬겼다고요. 그걸 하나님은 네가 나를 버렸다 그런다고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하나님만을 섬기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 말고 다른 우상도 함께 섬기고 계세요? 우리가 예배당 안에서 그런 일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우리 진짜 하나님만 섬기나요? 하나님이 안 주는 거, 그거 얻어내려고 우리 얼마나 많은 노력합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이 왜 광야에서 우상을 만들었습니까? 하나님만을 섬기다 보니까 하나님이 안 주는 게 있는 거예요. 내가 필요한데, 마늘이 필요하고 부추가 필요하고 고기가 필요한데 하나님이 안 주고 맨날 만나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는 구원받고 이 우상으로부터는 부추, 파, 마늘, 고기 이거 얻어내려고 우상 만들어내는 거죠. 그게 바알이며 아세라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똑같이 예배당 안에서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냥 예배당 안에서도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거 똑같이 구하고 있어요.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믿는 대상이 잘못된 걸 우상이라고 그러고 믿는 방법이 잘못된 걸 미신이라고 그래요. 예배당 안에서 이 우상을 섬기면서 미신을 믿는 사람들이 태반이라니까요. 제가 저희 집사람하고 그때 어느 교회 집회를 갔는데 설교를 하러 올라갔는데 강대상 아래에요, 이 고추가 한 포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게 뭐냐 그랬더니 그 교회 교인들 중에 아들 못 낳는 집사님이 아들 낳게 해달라고 목사님한테 특별히 부탁해서 하나님과 가까운 곳에 고추를. <laughs> 이게 오늘날 교회의 현실이에요. 우습죠? 혹시 여러분 그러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주지 않는 거 얻어내기 위해서 뭔가 하나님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십일조도 하고 새벽기도도 나오고 혹시 그런 거 하지 않으십니까? 혹시 사십 일 금식기도해서 하나님이 안 주는 거 그거 좀 얻어내려고 그런 노력들 하지 않으세요? 그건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그건 미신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그렇게 일하지 않으세요. 그렇게 열심히 믿다가 가면 하나님이 그러실 거예요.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가서 쑥이나 먹어라 이놈들아. 니들이 여태 쌓아놓은 건 다 쑥이다. 그럴 거란 말이죠. 세상은 그런 세상의 풍요로 우리를 속여요. 하나님으로만 기뻐하고 하나님으로만 평안해야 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평안과 하나님의 기쁨을 비슷하게 흉내낸 세상의 편안함과 편리함으로 우리를 속인단 말이에요. 그걸 대체시켜버린다니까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을 쫓는 삶을 갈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이용해서 얻어낼 어떤 이 땅의 것들을 기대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배당 안에서 말이죠. 그런 사람들에게 나중에 하나님이 쑥을 먹이겠다는 거예요. 사망의 쑥. 그거 먹으면 죽어요. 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신앙생활 하자는 거예요. 이 세 번째 나팔이 애굽의 몇 번째 재앙하고 비슷하죠? 첫 번째죠. 나일강을 피로 만들어서 못 먹게 만드셨잖아요. 그렇죠? 나일강은 뭡니까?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신이었어요. 나일강이. 그래서 하나님이 나일강을 피로 만들어버리는 거야. 이건 신이 아니다. 이런 모든 자연도 내가 다스리는 거야. 진짜 참 하나님은 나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풍요를 약속하는 그런 우상에 속지 마세요. 그 자들은 곧 멸망해버릴 악한 자들인 거예요. 이사야서 십사 장 십이 절 보세요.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별이죠? 이 쑥, 별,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내가 높은 구름 위에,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음부 곧 구덩이의 맨 밑에 빠치우리로다. 그 쑥이라는 별, 그 사망을 선물하는 그 쑥이라는 별, 그 별은 곧 떨어질 거예요. 영원히 떨어질 것 같지 않은, 영원히 밝을 것 같은 그 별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 별은 곧 떨어진단 말이에요. 세상을 호령하던 바벨론 왕에게 지금 하나님이 예언하신 거거든요. 실제로 바벨론 왕을 그렇게 떨어졌잖아요. 똑같이 그 세상 권세 잡은 자는 그렇게 떨어질 거예요.
여러분, 그가 약속하는 세상의 달콤함에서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Come out my people 그러잖아요. Come out, 거기서 나와라 그러지 않습니까? 안 그러면 여러분은 그와 함께 영원한 그 저주의 쑥을 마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